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그럭저럭 구색은 갖춘 것 같아요. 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
너 혹시 고주가 가는 거겠지?
여기서 칼을 휘둘러도 되는 걸까요?
제발. 아니, 저 효 그거 안 가져간, 이거, 이거 두 개 안 챙기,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챙기지 않나?
빈틈투성이에요.
바로 호텔 가잖아. 그렇지.
조금 더 노력해봐야겠어요.
내가 저거 해봤거든요.
초보자 치고는 괜찮지 않나요? 제 검을 받아주세요.
끊어줘! 오케이. <laughs> 카밀라, 너도 시셀라 싫잖아, 그치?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망가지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 여잔가?
이렇게 다 챙겨갔네. 어, 여기 또, 또 있어?
영 못 봐줄 정도는 아니죠? 망가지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
<laughs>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여러분들. 우리끼리, 우리끼리는 통하는 게 있거든. 어, 또 팰 걸 그랬나?
발밑을 조심해야겠습니다.
저거 못 잡아, 내가 졌을라나? 토르망치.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빈틈투성이에요. 그럭저럭 구색은 갖춘 것 같아요.
보리핑님도 반갑습니다. 동탱이님도 어서오세요. 음. 내가 돌아왔다. 돌아온 건 아니고
망가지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
생존 신고 하러 온 거예요.
이쪽입니다.
오케이, nice good.
발밑을 조심해야겠습니다. 제법 무게가 있네요.
양검무스가 와 진짜 쓰잘데기 없는 무스다 생각을 하면서도 이렇게 쌍검유키 같은 거 하다 보면 양검무스가 그리워질 때가 있어.
쓸만하다고 말해도 될지. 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리는 안 들을 것 같습니다.
매치업에 따라서 양검무스가 필요한 애들이 있거든요. 뭐 아까 전에 윌리엄이라든지 시셀라라든지.
제 검을 받아주세요.
이겼다. 아마도?
이쪽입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아 씨발. 아 씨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빈틈투성이에요.
아, 이거 지가 미친 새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에바지.
매일매일 닦아줘야겠어요.
나 이런 식이면 게임 뭐, 아, 뭐야, 왜 안 만들어.
심호흡을 좀 하고 타는 게 좋더군요. 깨끗한 일이길 바랄 뿐입니다.
네, 맞아요. 아, 오, 미안하다, 미안하다. 오, 미안하다, 미안하다.
쓸만한 게 있으. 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기공추와 크리에 좋아. 존나 세거든요, 데미지는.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제발 곰, 제발 곰 없, 없겠지, 근데? 음, 그렇구만. 사람 있긴 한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카밀로가 좀 더 세거든요, 근데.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이쪽입니다. 잠시 집중. 이쪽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바랍니다. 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해도 돼? 어, 카밀로 아까 한 명 있었는데 갔다.
이쪽입니다. 잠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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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보잘것없는 재주지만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띠아가 그래도 쉬운 편일걸요?
쓸만한 것은 안 들었네요.
연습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듯. 성능이랑은 별개로 난이도는 별로 안 어려운 걸로 알고 있어.
여기선 싸우고 싶지 않네요. 이상한 소리가 들리네요.
오, 쉣. 이겼다. 야야, 질 뻔했어, 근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오오오오오오 쉣.
숨을 고르는 편이
몇 스택이었는지 기억하시는 분?
생존자가
눈을
일곱 번
사망했습니다.
더 당황하시겠죠.
나갔는지 여섯 번 나갔는지 기억하시는 분?
저 체크인은 누구한테 부탁해야 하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케이, it's mine. 좋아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템이 좋아, 얘는.
빈틈투성이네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빈틈투성이네요.
새끼가 싸대지 마라.
잠깐 눈 좀 붙이고 싶긴 하네요.
니만 세냐? 나도 세다고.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니만 쌍검이야? 나도 쌍검이라고. 오케이? 아니, 근데 미안하다.
이쪽입니다. 잠시 집중.
거리를 둘까요?
잘 맞춰. 잠시 집중. 이쪽입니다. 잠시 집중.
저거, 아, 진짜 빡쳐. 계속 피 차는 거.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미친 도라이 게임. 카드란, 카드가 왜 없냐. 누가 가져갔어? 그러면 백오십 스택이었던 걸로. 이겨서 다행이다.
제 검을 받아주세요. 잠깐 눈 좀 붙이고 싶긴 하네요.
오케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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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
위클라인만 안 먹었으면 좋겠는데 제가
소란을 피울 만한 곳은 아닌 듯합니다.
좀 늦어버렸거든요. 위클라인 지금 가기, 가기가. 나 이제 안 해, 카밀로.
매일매일 닦아줘야겠어요.
그런 거 안 합니다.
기계들이 갑자기 작동한다면 꽤 당황할 것 같아요.
너프 먹어서 그 후로는 안 합니다.
안타깝네요.
시간이 없긴 했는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심호흡을 좀 하고 타는 게 좋더군요. 한때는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던 곳이었을 텐데 말이에요. 이쪽입니다. 이쪽이요. 잠시 집중. 아름답게 이쪽입니다. 박자에 맞춰. 마지막입니다. 이쪽이요. 머리! 아디오스. 빈틈투성이에요.
오케이.
흡수했어요.
왜 이렇게 세냐. 아까는 이게 아니었나? 아까도 이거 아니었나요? 내가 템이 더 좋던데 분명히.
위치를 잘 기억해두어야겠네요. 물을 좀 떠갈까요? 빈틈투성이에요.
눈 감고 계세요. 진정하세요.
내꺼.
집중.
생존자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카밀로야. 아이고, 아이고, 씨.
빈틈투성이에요.
좋은 거리.
잠시 집중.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다시.
아, 잘 쓰겠습니다.
오, 오, 오.
물고기가 보이는 것 같...
그 뱅검, 뱅검, 뱅검 가고 싶은데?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
늦었다 근데.
망자에 대한 예의를 지키도록 하죠.
안 되냐 이거? 아, 뱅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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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뱅검, 아, 제발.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네요. 아, 씨.
의사 선생님은 없을 것 같네요.
아, 에반데.
밑뚝도 안 나오고. 뭐야. 이대로 템 마무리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나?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
오, 얘 템 왜 이렇게 좋냐? 하지만 나 위클인데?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잘 될 겁니다.
이쪽입니다.
좋은 거래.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누군가가 연쇄
근데 이긴 거 같지 않... 아, 쇼피 하나 더 있네? 얘도 템이 좋은데요? 하하, 이 게임 참. 나 좀 있으면 위클 끝나는데 이거 되나?
빈틈투성이에요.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제발 제발. 아, 제발 제발. 아, 제발 제발. 여기까지 보는 건 좀 오바겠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good.
빈틈투성이에요.
여기까지 깔끔하게 먹어주는 만, 판단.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이러면 사실상 거의 종결템 어, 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무기는 뭐 자웅일대검이냐 간장마개나.
스스로에게 놀랄 것 같습니다.
간장이 좀 좋긴 한 것 같은데 사대검도 뭐
물고기가 보이는 것 같은데
나쁘지 않아서. 어, 겁나는 거 아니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쓰러지지 않겠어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내가 좀 더 빠르지 않냐 친구 그래도? 어? 끊겼다.
잠시 집중.
너 이 새끼 일로와.
잠시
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병신 게임아! 캐시 뒤졌네 근데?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얘 뒤에 오는데?
빈틈투성이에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발밑을 조심해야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흐트러지지 않...
오케이, 인정 인정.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가볍게 인정. 오케이 오케이. 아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이 새끼 왜 이렇게.
좋은 거래입니다.
이겼다.
잠시 집중.
마감입니다. 좋은 거래.
이쪽입니다.
아닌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나도 피읍 있는데 이 새끼야? 병검인데요?
빈틈투성이에요.
일로와 일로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일반 아닐, 아닐걸요? 나 랭크 보는 것 같은데?
이렇게 마무리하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정도
아 위험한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들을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춤추실까요?
동물이랑 같이 싸우면. 네.
빈틈투성이에요.
이걸 놓치.
아, 난 벽을 못 넘는단 말이야.
빈틈투성이에요.
난 벽을 못 넘는단 말이야.
잠시 집중.
이 새끼야.
빈틈투성이에요.
벽 너만 넘을 수 있는데 왜 나한테.
소란을 피울 만한 곳은 아닌 듯합니다.
이 불공평 게임이라니까.
좀 하고 타는 게 좋더군요. 여기서 과녁이 될 생각은 아직 없어요.
운석 먼저 갈 걸 그랬나?
이쪽입니다.
오케이, 금강 들어봤냐? 금강이라고 들어봤냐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바랍니다.
네가 박았어. 내가 안 박았어.
초보자 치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케이. 니네 둘이 하고 있어 봐봐. 천천히 갈게 나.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안타깝네요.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잠시 집중.
어, 나 잘못 눌렀어.
여기서 과녁이 될 생각은 아직 없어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더 하면 좋지 않거든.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미안해. 먹었어 이미. 아, 여기 청가보잖아.
덕분에 살았습니다.
잠깐만. 아, 이것도 이렇게 해봐 그냥.
춤추실까요?
이쪽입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위로. 여기랍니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마음을 다스려야 검도 활도 제대로 잡을 수 있는 거겠지요.
어휴, 이 자식
보잘것없는 재주지만 그래도 쓸만한 것을 만들었네요. 빈틈투성이에요. 잠시 집중.
춤추실까요?
제 검을 받아주세요. 이쪽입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꺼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변명도 할 수 없겠네요.
새끼야. 나 미갑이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휴, 위험해.
모르겠네요.
누군가가 열...
에타냐 천고냐.
심호흡을 좀 하고 타는 게 좋더군요. 깨끗한 물이길 바랄 뿐입니다. 이쪽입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얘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뭔가 엄청 난잡 엉성했는데
덕분에 살았습니다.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
이거를 아무도 안 친다고? 저거 무슨 무기임? 한파?
매일매일 닦아줘야겠어요. 빈틈투성이에요.
아니 위클, 위클짱? 와, 와주지 않을래? 쳐도 되나?
물을 좀 떠갈까요? 이쪽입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여기까지. 입니다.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혈팩 싼 건 왜 안 만들어주는 거지? 방금 현우였지? 템이 이래서 현우한테 만큼은 안 날 듯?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
벽 맞아도? 왜 이렇게 빠르냐 쟤.
빈틈투성이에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안 되지. 금강에다가 미갑이라고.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임시 안전지역을 활성화합니다.
무슨 수로 이길 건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또 벨 뿐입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집중. 필요한 게 있다면 다른 곳에서 찾아야겠어요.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어?
제 검을 받아주세요.
어?
빈틈투성이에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응. 놓칠 것 같아?
빈틈투성이에요.
놓칠 것 같아? 내가 널 놓칠 것 같냐고.
사망했습니다.
잠시 집중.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스승상제 왜 이렇게.
필요한 게 있다면 다른 곳에서 찾아야겠어요.
하이요? 하이요.
이쪽입니다. 잠시 집중. 이쪽입니다. 여기까지. 입니다. 잠깐이면
와, 이게 왜 내가 바깥에 나, 나가는 판정이냐?
곧 보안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상당히 곤란한데.
긴장을 늦추면 안 되는 지형이군요.
그래, 끝까지 가든가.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빈틈투성이에요.
어디 한번 공격해봐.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빵이다.
<laughs> 오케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의미 없을 것 같습니다.
우마이 우마이 우마이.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더 이상 검에 피를 묻힐
우마이 우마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오, 순식간에 데미가 문턱에 다다랐죠?
누구한테 부탁해야 하죠?
정치당하는 거 아니야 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쪽에.
아, 초구석을 제가 먹었는데?
엑셀렌테. 용로마드로. 아름답게.
아니 이거 싸움 거는 거 맞아? 밀로야?
빈틈투성이에요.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
얘는 뭐 그냥 뒤가 뭐 보이는 게 없나 본데?
관광객이 있긴 했나 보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잘 쓰겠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충분합니다.
멍청한 녀석. 궁 없는 피오라는 덤빌, 덤빌 리가 없죠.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
누구였지?
제 검을 받아주세요.
피오라. 아, 스승 피오라는 좀
이쪽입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빈틈투성이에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이쪽입니다.
꺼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변명도 할 수 없겠네요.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래도 좀 발전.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도망가면 안 돼.
빈틈투성이에요.
무심코 죽여버릴 테니까.
이러면 이겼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근데 와드 때문에 이거 좀 어지러웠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바로 목소리 박았어야 했는데 실수를 하나 해버려가지고 힘 차이도 좀 있었고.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이쪽입니다.
모든 것을 치워드립니다.
잠시 집중.
내꺼. 다시 오진 않겠지 설마.
더블 L입니다. 여기가
빈틈투성이에요.
잠시 집중.
피해주고.
켜버렸군요.
꺼져, 꺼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뒤지기 싫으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근데 쿨감 영포인데, 이거. 간장과 막야.
망가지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
초히트. 간막, 그 다음에 이거. 분홍신.
한때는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던 곳이었을 텐데 말이겠지요.
히트다, 히트. 아니, 없었잖아, 사람.
잠시 집중.
받아보라고.
뭐냐고.
잠시 집중. 마지막입니다.
아플 거야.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적당히 좀 해.
이쪽입니다. 쓰는 것이지 않겠어요.
받아보라고.
오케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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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받아보라고. 뻔하니.
아, 씨발. 오케이. 야, 야, 오지마, 이 개새끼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없어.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야, 그거 맞냐, 근데? 아무리 유키를 하지만 그거 맞냐고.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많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어떤 엔딩일까요? 이야기가
잠깐이면
그거
구조됩니다.
충분합니다.
맞냐고.
안타깝네요. 덕분에 살았습니다.
어, 이것도 뭐야, 씨발. 아유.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아, 이거 귀찮게 참. 또, 또 이게 있다. 이거 버리고, 챙기고. 아, 이거 버리고.
관광객이 있긴 했나 봐요.
필템은 이거면 충분하지 않을까?
안타깝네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 이 자식이 내 노란 상자인데?
게 좋더군요.
아, 이, 먹어라, 그래.
그나마 멀쩡한 집들이 있는 곳이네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이거 지면 루크야 너
신발 신고 들어가도 되는 건가요?
잠시 책을 덮겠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공을 피하면 어쩔 건데? 평타도 피해보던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리 안 될 것 같습니다.
이야, 뭐 이게 뭐가 많냐 이렇게? 어, 뭐가 이렇게 많아? 그죠? 가자템 없는 판은 주워 쓰던가 뭐 이런 거 아니면.
매일매일 닦아줘야겠어요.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어이, 현우, 성법이라고 들어봤나? 야, 스공주 이십이나 붙어있네요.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네요.
원래 이렇게 높았나?
제 검을 받아주세요.
일로 와.
이쪽입니다.
희방 필승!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빈틈투성이에요. 잠시 집중.
조금 위험할지도? 스승으로 갈아 꼈네. 왜 이렇게 세나 했다.
빈틈투성이에요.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좀 집중을 할게요.
이쪽입니다.
어디 한번 공격해봐.
여기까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제 자비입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니까.
오늘 더 이상 검에 피를 묻힐 일은 없겠네요.
아, 저 그 노란 상자에서 떴나 본데, 키노아는? 오케이. 좋았다. 오.